제천 하늘빛교회는 충북 제천시 제천북로 칠백삼십구 다시 육 모산동에 자리 잡고 있으며 하늘빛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소속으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모토로 하며 서울 강북노회에 소속된 건강한 교회입니다. 하늘빛교회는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르침 티칭, 전파 preaching, 치유, 힐링 예수님이 하신 이 일을 재현하는 교회이며 복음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는 교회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부터 백오 차 현재까지 매월 셋째 주 목요일 제천 하늘빛교회에서 백 명 이상이 모여 영, 혼, 육 치유 대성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인천 등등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며 고침받고 변화받고 능력을 받을 뿐 아니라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초자연적인 치유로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늘빛교회 목요 치유 대성회 특징은 치유성회 참석하신 분들에게 개인 집중 치유 기도와 예언 기도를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쓴 뿌리를 뽑아내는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꼭 참석하셔서 영, 혼, 육을 치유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늘빛교회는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금요 성령 치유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있으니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임순규 목사님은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캄보디아 다니엘 비전스쿨 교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군사들을 이끌고 캄보디아 다니엘 캠프 청소년들을 위한 집회를 통해 마귀의 나라를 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임순규 목사님과 이미근 사모님의 자서전 놀라운 치유 백 배의 축복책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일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책을 쓰기 시작했고 칠 개월 만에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임순규 목사님과 이미근 사모님의 영적 스승이신 인천 기쁨의 교회 이종선 목사님이 이끄시는 치유 대성회를 통해 기름 부음을 받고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임순규 목사님과 이미근 사모는 놀라운 치유 백 배의 축복책을 읽으시는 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저는 여러분에게 제 인생과 목회에서 경험한 성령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어떻게 제 목회의 전환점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만남이 어떻게 많은 이들에게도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를 공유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도 희망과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앞에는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일상으로 돌아갈 때 성령님과 깊은 만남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할 각자의 터닝 포인트가 여러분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끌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이 단순히 읽고 잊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실제로 변화와 치유의 여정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으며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통해 새로운 믿음의 전환점을 경험하시길 기도합니다. 정가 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입니다. 이 책의 수익금은 일부 캄보디아 성전 건축을 하는데 사용되어집니다. 선교하시는 마음으로 구입해 주시고 책이 필요하신 분은 말씀해 주시면 보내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 행복을 누리는 교회, 하늘빛 교회입니다.